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진짜 힘든 달 고생 많으셨고, 그런데 오늘 또 증시는 애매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으로 이천삼백을 지킬지 말지가 매우 중요한 하루일 듯 합니다. 이 와중에 매도는 좋지 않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고, 연기금은 소량 매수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다면 연기금 뭘 사나? 삼성전자, 네이버, 에프엔에프, 유니드, 영원무역, 메리츠 금융지주를 매수하고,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또 일 점 삼 퍼센트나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차전지가 또다시 급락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이 점 칠 원 하락해 천삼백사십칠 점 삼 원, 어제 상승 마감한 미국은 현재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 중, 그리고 코스피 선물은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제 미국 증시는 올랐는데 오늘 우리가 빠지는 이유가 뭔가 한번 봤더니, 일단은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뉴욕 증시는 약간의 낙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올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테슬라는 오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그 이유는 바로 또다시 전기차 둔화 이 소식이 나왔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처음에는 조금 상승하려나 싶더니, 하지만 이차전지 주식들이 쭉쭉쭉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증시도 다같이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하락이 많고 이차전지 위주의 기업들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 오늘 강한 섹터는 게임 관련주, 면세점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 오늘 약한 섹터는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어제 많이 상승했던 유가 관련주가 다시 또 하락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하자면은 아모레퍼시픽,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엘지생건, 삼성물산, 호텔신라, 대한항공, 휴니드, 네이버, 삼성화재, 크래프톤을 매수합니다. 빠이요!